다 먹어. 걱정이 태산이지.
<laughs> 엄마.
아니 뭐 하나 가져가서 뭐 탱탱한 거 가져갔다 그래가지고 비닐 두 개 덮어서 넣어놨는데,
어. 의자 밑에? 어디 여기?
어, 저 구석에
그, 그, 그렇게 해놓으면 낫대?
어 하나 가져, 나도 하나 갖다 놓으려면 탱탱 열아홉 개가 스무 개 안 돼. 여기도 열 개가 안 되고 모두 한 삼십 개 돼.
<laughs> 왜 또 아구.
어 그거 뭘 클어 해줘. 누가 다 먹어. 어 걱정이 보통이 아니야.
<laughs> 아이고, 뭐가, 뭐가 걱정?
그 생각이 나대.
<laughs> 아,
그 항아리에다 뭐 종이를 찾아보면 종이 하나나 있어? 그 수건 하나 쓴 거 하나 깔고 놓고 하나 위에 덮어서 비닐 두 개 덮어 구석에 넣어놨는데 달력 어디다 적어놔봐.
음, 음, 어, 야, 응,
사람은 이단에 혹시 그런 일을 그렇게 보관하게.
어, 항아, 항아리에다가 넣었다고?
그저게
항아리에다가?
어 항아리 저기서 제일 큰 거 가져왔지.
어, 그거 괜찮겠다. 그, 그 무거운 걸 또 들고 왔어? 아이,
무겁게 그 이게 뭐가 무거워. 여기 여기 무턱에서 넣어서 들고 나갔지.
아이고, 진짜.
그 생각이 나대.
음,
어떤 형 마누라가 누가 오니까 이따만한 항아리에서 감 꺼내다 주던 생각이 나.
음, 음, 어.
그래서 저, 저기 나가서 제일 큰 거 갖다가 수건 하나 깔고 넣어놓고 하나 덮어놓고 비닐 두 개 덮어 구석에 넣어놨어.
항아리 무거운데, 항아리 그거 무거운데 그거를 들고 왔어?
아니야, 그냥
항아리 무겁잖아.
항아리 쬐고만 게 뭐가 무거워, 요만한 게.
아유, 참나.
이 아침에 일어나지 말라니까 저거 언제 먹어.
잡숴. 여기다가 너 고물 떨어지니까 거기다가 넣어서 잡숴. 저건 내가 먹을게, 저거는. 빵은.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셔. <laughs> 맛있는 떡이야, 이거.
많은 것도 큰 것들이야. 그 만약에 뭘 크게 먹을 다 누가 어떻게 해. 버리지 않고 씻어 놓는데 저를 이렇게 물로 한 것도 저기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음, 음.
딱딱한데 아주.
저기 열아홉 개, 여기 열한 개인가 돼. 열아홉 개.
그럼 서른 개네?
응, 응.
서른 개? 많기도 하다. 아유.
괜찮을 것 같아. 걔 저거나.
음, 음,
그래가지고 괜찮으면 이 다음에 만약에 또 살다 보면 또 무슨 일이 있는지 말할 거로 그렇게 보관하면 돼.
음, 음,
내가 봤어. 텔레비에서 이따만 항아리에다 감을 끓여서 손님 오니까 주는 걸 내가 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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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생각이 나서
음.
거기 나가서 제일 큰 항아리로 가져왔지. 그래야 요만해.
큰 항아리가 이만하지 왜 요만해?
아니요, 조그만 거 가져왔지.
음,
요만한 거. 그럼 큰 거를 엄두도 못 내지.
음.
그걸 갖다 여기 어디다 놔. 아침에 그 짓 했어. 괜찮을 것 같아.
오늘 아침에도 바쁘셨구만. 응?
어, 이렇게 큰 게 식구들도 이게 물커덩이 다 이거 먹으러 어떡하니 해갖고 또 보통 걱정이 아니야.
뭐가 걱정이야? 남들 주면 되지. 남들 누구 주고 하면 되지. 동네 사람.
주는 것도 억지로 주는 거하고 고마워서 주는 거하고 주는 것도 차이가 있어.
아, 그렇지. <laughs> 크기는 진짜 크다. 어우, 세상에. 응? 감이.
병아리에 물로 한 것도 들어갔는데 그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처음이라.
그 항아리에 열아홉 개나 들어갔어? 열아홉 개?
응. 저기 열아홉 개, 여기 열 개가 열한 개가 돼.
그렇게 많이 들어가? 어.
근데 이 뭐가 저까지 올라왔어? 그게 조그맣지, 요만하지. 항아리.
이- 이렇게 큰 게 열아홉 개면 조그만 게 아닌데, 항아리가? 좀 큰 건데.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음.
보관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일어나지 말라니까 또 일어나. 안 일어나니까 좋더만.
음.
저거 먹어야지. 과자 그
과자는 유통기한 오래돼서 괜찮아. 그건 유통기한이 오래됐어.
조금 더 잡숴, 엄마.
그거 먹어. 단 맛있다.
음, 엄마 좋아하는 팥이야.
내일부터 일어나지 말어.
음,
내가 어떻게 과자도 있고 내가 먹을 건데 조금 집어먹는 신용하고 가면 돼.
떡이 많으니까 일어났지.
어우, 걱정이 보통 걱정이 아니야. 이게 물커덩하고 익으면 어휴,
부지런히 먹으면 되지. <laughs>
한꺼번에 다 익을 텐데 익으면 물커덩하면 그리고 하나씩 그래 몽땅 다 물커덩할 텐데 식구는 없는데 어휴. 근데 들어오는 그 생각이 나. 텔레비에 시골 항아리 크잖아.
음,
마누라가 거기서 뭐 뚜껑 열더니 감을 갖다 주던 그 생각이 나. 오, 그래 봐야 되겠다. 아주 거기서 이 조그만 거 중에 제일 큰 거 갖다가 열아홉 개 나오니 그 아가들 거도 다 올라와.
음, 음,
그 수술 수건 하나 덮어서 뚜껑 덮어줘. 게 비닐 두 개 덮어 넣어놔서 괜찮을 거야.
음. 아주, 아주 단도리를 잘하셨네.
어서 먹어.
음,
아침에 일어나지 마. 안 일어나니까 내가 좋던데.
나도 떡 먹으려고 일어났지, 떡 먹으려고.
그만 먹어.
음.
어우, 조그만 거 네 개 되겠다.
<laughs>
어저께 간식이 생각이 없어서 초코파이 하나 갖다 놓은 거 있는데 내일은 그것도 먹고 과자도 먹고 갈 거야.
음, 음, 음. 예, 네, 네.
고맙다. 아침에 일어나지 마, 제발.